예, 이쪽에 이제 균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가 고객님 집 바로 옆에입니다. 이게 되게 드라이비트 그 구조를 좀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그 영상을 찍어보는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합판, 얇은 합판 이제 안쪽에 이렇게 스티로폴이 있습니다. 예, 스티로폴이 있고, 이 스티로폴이 이제 두툼해요. 한 이 정도로 두툼하고, 이제 그 두툼한 안쪽은 이제 그 외벽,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콘크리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공사를 솔직히 여기 해야 됩니다. 이게 보십시오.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덜렁덜렁 거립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보시면, 예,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지금 떴습니다. 이게 보통 그러니까 외벽 쪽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고정된 부분이 어떻게 이게 잘못됐나 봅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다 그래요. 그리고 지금 이게 균열 있는 부분으로 이제 빗물이 유입되면은 이제 비가 이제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보이시죠? 이제 이런 식으로 빗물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죠. 저기 안에는 이제 콘크리트예요. 안에는. 그러면 빗물이 들어가면 그 콘크리트 속에 이제 그 물이 닿으면은 외벽에 이제 그 콘크리트가 축축해지는 거죠. 그럼 그 콘크리트가 축축해지면은 벽이 물을 먹기 때문에 그 물이 이제 내부로 침투해서 고객님 집 뭐 위쪽 상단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하단 부분에 누수 현상을 발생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지금요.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예, 좀 마감을 좀 탄탄하게 해서요. 지금 이렇게 옆에 보시면 옆집도 뭐 똑같습니다. 이게 예, 저기 아저씨는 지금 시커먼 색으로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지금 이렇게 갈라진 부분이 되게 많아서 여기는 일단은 실리콘도 탄탄하게 이렇게 다 제거하고 공사를 해야 되지만 실리콘뿐만 아니라 외벽 쪽도 보수를 해야 좀 완벽하게 그렇게 빗물 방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 설명드리려고 예, 요 영상을 이렇게 찍은 거니까요. 하여튼 요 외벽 부분, 고객님 집 주변에 있는 외벽 크랙은 저희가 최대한 그렇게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